디바 two thousand Apple Tree Park 빵!
디바 느낄 수 있는 모든 것들.
디바 two thousand Apple Tree Park 빵!
디바 느낄 수 있는 모든 것들.
자유로 아쉽고 우리의 나날들 이 세상을 We go back down and run and run to the extreme.
We go. 디바 full force now I hit you point.
And down.
우리 봐봐 흔들어 봐봐 우리 봐봐.
And down. Big up 너 to the 봐봐. And down. 멈춰 위기를 막 check up. And down.
Come on, 자 이제 우리가 간다.
사랑이 속아 세상이 속아 슬픈 자여 Up and down. 모든 것을 던져버려 Up and down up and down. 새롭게 살아 웃으며 살아 지금부터 up and down. And down. 멈춰 위기를 막 check up. And down.
Come on, 자 이제 우리가 간다.
사랑이 속아 세상이 속아 슬픈 자여 Up and down. 모든 것을 던져버려 Up and down up and down. 새롭게 살아 웃으며 살아 지금부터 up and down. 모든 것을 잊어버려 Up and down up and down. 나만의 up된 스타일을 비웃는 사람들, 나만의 다운된 스타일에 답답한 사람들, 이런 모두가 모여 사는 세상이 up and down. 이젠 우리가 바꿔 바로 up and down up and down. 때로는 루즈하게, 때로는 타이트하게, 때로는 스피드하게.
살아있다. 살아있죠.
Down and low. Down and low.
다시 가다 활기를 찾아.
Down and low. Slow down the flow. Down and low. 다시 big up big up and down.
내 사랑은 그래요 갈 때까지 가봐. 내 맘이 흔들려 널 사랑하나 봐. 키스해줘 내게 말을 해줘 내게 어떤 마음 이 밤에 그래요 사랑해. 내 사랑은 그래요 갈 때까지 가봐. 내 맘이 흔들려 널 사랑하나 봐. 키스해줘 내게 말을 해줘 내게 어떤 마음 이 밤에 이쯤에서 down.
야, 포스가 역시 이 포스가. 와. 오! 예! 오! 와.
나만의 up된 스타일을 비웃는 사람들, 나만의 다운된 스타일에 답답한 사람들, 이런 모두가 모여 사는 세상이 up and down. 이젠 우리가 바꿔 바로 up and down up and down. 때로는 루즈하게, 때로는 타이트하게, 때로는 스피디하게, 때로는 쇼킹하게, 때로는 그루브하게, 때로는 스피디하게. Up and down.
우리 봐봐 흔들어 봐봐 우리 봐봐.
And down. Big up 너 to the 봐봐. And down. 멈춰 위기를 막 check up. And down.
Come on, 자 이제 우리가 간다.
사랑이 속아 세상이 속아 슬픈 자여 Up and down. 모든 것을 떨쳐버려 Up and down up and down. 새롭게 살아 웃으며 살아 지금부터 Up and down 모든 것을 잊어버려. Up and down up and down 내 사랑은 그래야 갈 때까지 가봐. 내 맘이 흔들려 널 사랑한다 봐. 키스해줘 내게 말을 해줘 내게 Up and down 이 밤에 그대와 사랑해. 내 사랑은 그래야 갈 때까지 가봐. 내 맘이 흔들려 널 사랑한다 봐. 키스해줘 내게 말을 해줘 내게 Up and down 이 밤에 이 춤을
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예! 디바!
형님!
디바!
형님! 형님!
민경아!
형님!
지니야, 비키야!
형님!
민경아, 지니야, 비키야!
봤죠?
형님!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유!
걸그룹 중에 탑을 모셨다고. 지금 너무 멋있더라고 아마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와, 진짜.
자, 우리 팀 슈가맨 바로 이천 년에 발표된 댄스곡 Up and Down의 주인공 걸크러쉬의 시조새 디바 나오셨습니다.
와. 와!
너무 반갑죠?
정말 반가워요.
그러니까.
정말 반가워요, 정말. 와, <laughs>
아, 저 뒤에서 보는데 정말 멋있는 거예요. 여자분께 뭐 예쁘다, 귀엽다는데 너무 멋있는데.
정말 멋있네요.
아니, 이렇게 모습을 보는 게 정말 저도 개인적으로 오랜만인데 이게 안무가 좀 많이 힘드시죠? 어때요?
아니, 제가 살이 너무 많이 쪄서 <laughs> 지금 거의 이제 저희 한 십일 년 전이거든요.
어.
그 이후로 십 킬로그램가 넘게 쪄서 이런 무대를 소화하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어.
근데 어, 좀 더 관리를 할 걸 그랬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다리가 후들거려요. 오랜만에 힐을 신었더니.
비키 씨는?
어, 이제 저는 이제 마흔이 됐어요.
와, 진짜 그렇게 안 보여.
<laughs> 네, 그래서 막 다리가 후들거리고 떨리고.
네. 반응 어때요? 예상하셨어요?
어, 십 대가 안다는 게 되게 좀 깜짝 놀랐습니다.
아, 진짜야. 아, 굉장히 너무 반가우실 거예요. 우리 저 디바 어, 이제 불을 좀 켜셨는데. 아니, 디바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좀 어떠셨는지.
여전히 크러쉬하시고 짱입니다.
아, 그죠? 이 노래를 처음부터 좀 알고 계셨어요?
노래 몰랐는데 비키 씨 소절 들어보니까 예, 감동이 밀려오더라고요.
맞아요.
우리 저 어떤 부분이었죠? 비키 소절이?
랩짜리.
하게.
아, 뭔가
아, 그런 게 있었어요?
어디가
하게. 이게 어떤 부분이었어요? 그게 어디?
거기 어디
그 뭐 때로는 루즈하게.
아, 거기. 아, 때로는 루즈하게. 아, 요 부분에서 우리 또 삼십 대에서 네.
저기 형님. 죄인처럼 고개 숙이신 분 계신데.
어디요, 어디요?
혼자 그 안 누르신 분 있거든요.
아, 지금.
아, 유일하게.
유일하게.
아, 디바를 지금 모르셔서 만약에 좀 그 세 분이 요즘 이렇게 만약에 이제 그룹으로 활동하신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안 맞으려고, 안 맞으려고.
<laughs> 실제로 세 분이 좀 그런 스타일이 아니신 거죠?
어, 저희는 누구를 막 이렇게 해하고 이러지 않아요.
<laughs> 오늘 저 이 공교롭게도 투야는 이제 그 흰색 의상을 입고 오셨고 또 세 분은 강한 이게 검정을 입고 오셨거든요.
네.
아.
예.
입어요 저희가.
왜요?
살이 하도 많이 쪄.
<laughs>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 대. 실제로 이렇게 세 분을 무대를 보니까 좀 어떠신지.
키 제일 크신 분.
비키 씨.
네.
네.
카리스마 있으셔서.
어, 그렇지.
그래요.
어.
길에서 혹시 만나면은 예?
궁금하다. 궁금하다.
어떤 느낌?
비키 씨
뭐 하실 것 같으세요?
오토바이.
모터사이클 매니아.
좋다. 모터사이클.
모터사이클 매니아.
좋아요. 지금 슬슬 약간씩 뭐가 치달아 오르시는 느낌이 좀 들고 있어요.
예. 요게 이제 점점이요. 이제 십 대 쪽 가면 이제 정점을 찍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이걸 어디서 들으셨어요?
엄마 모임 같은 데서.
아, 엄마 모임에서 이 노래를 좀 들으신 것 같다고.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좀 왼쪽으로 갈수록 더 무서워.
아, 이쪽이요?
씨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그래요?
지금 뭐 여러분들의 반응도 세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는데 아니 왜 이렇게 강하고 좀 센 컨셉으로 활동을 하셨던 거예요?
아, 요즘에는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게 이렇게 강하게 안 보이잖아요. 저희 때는 뭐 장난으로 이렇게 방송 도중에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런 거 하나가 되게 세게 보이셨나 봐요.
요즘은 그렇죠.
아.
음. 또 다른 팀에 비해서 가죽 바지 입고 머리 막 이렇게 염색을 해가지고.
맞아 맞아. 진짜 그때 당시에 그 막 파격적인 막 패션 막 사진 좀 좀 보여, 보여주시죠 먼저.
네.
지금 말이죠. 저기 지금 와 저거 기억나네요. 저거는 지금 나와도 저거는 막 아니 저쪽에 지금 이게 그 당시에 나왔다고 이런 게?
어, 이쪽에 보통 저렇게 입으면 섹시하지 않고 터프해 보이는 건 디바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여전사 느낌이 약간 나는데?
개인적으로는 핑클의 드레스가 굉장히 부러웠어요.
아 진짜?
네.
우리 막 드레스 갖다 좀 막 던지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내 옷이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갈 것 같아요. 지금 이천십육 년이기 때문에.
자꾸 이런 정리라는 단어 이런 거 들으면 저희가
뭘 정리해버린다.
예.
아니, 왜냐면 두 분 같은 경우는 기혼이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저 시집 가야 되거든요.
아, 그렇지. 아직 미혼이시니까.
굉장히 여성스러워요.
아.
예. 저도 저런 옷 잘 입어요.
아.
자켓, 자켓 걸치셨잖아요.
어, 투야도 근데 유독 아까보다 되게 자세도 좀. 아니, 왜 갑자기 이렇게.
아니 제가 사실 같은 팀에 있었지만 좀 세긴 세요.
네. 그죠?
네. 나이가 들면서 이제 좀 편해진 거지.
음.
전 사실 방송 끝나고 도망 다니기 바빴어요.
왜요?
무서웠어요.
누가 두, 두, 두 분 중에 누가 더.
아니, 손으로 이렇게 했잖아.
아, 지금 아까 소녀가 한 얘기가 맞네.
슈가맨한테 정말 고마운 게 뭐냐면 이번 계기로 정말 두 분이 너무 친해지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는 이제 전 리더였으니까 쓴 소리도 항상 하는 입장이니까 민경이는 좀 이렇게 저한테 좀 주눅이 들어있었던 것 같고.
음. 민경 씨가 이번에 연습하시면서 좀 그 언니하고 좀 많이 친해졌다고.
네.
음.
이제 옛날에는 못했던 이제 말들을 좀 하죠.
어.
어, 이제는 막 바른 말을 하더라고요.
옛날에 옛날에는 막 하고
어, 어, 뭐라고?
나가도
싶었던 얘기인데 못, 못했던 얘기가 뭐였어요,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아, 사실 제가 리드 보컬이에요. 저희 멤버에서.
음. 네.
저희가 그 시절에 이제 라이브로 이렇게 할 때가 있잖아요.
예.
<laughs> 라이브로 할 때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잘했어요.
네.
근데 너 그런 식으로 노래하면 안 되지.
그럴 때 언니한테 그때는 내 언니 했지만,
솔직히 아, 난 노래 내가 다 부르는데 이렇게 하고 싶은데 <laughs> 그럴 수 없었죠.
예.
투야랑 똑같아.
네.
똑같아, 진경 씨랑.
똑같아, 지금 상황이.
진경 씨랑 똑같아요.
그래요? 근데 저희 언니들한테 배운 건 있어요.
뭐예요?
그 인사성이라든가 뭔가 예의범절 있잖아요. <laughs> 아, 저희가 그때는 약간 강하게 뭔가 표현을 했지만 <laughs>
민경 씨 이런 마디, 한마디 한마디가 아, 지금 두 언니에게 얼마나 지금, 예.
네. 아, 이젠 괜찮아요.
이제는 괜찮아요.
네.
변한 거야. 이제 웃을 수 있는 거야.
원래 여자가 이렇게 아이를 낳고 키우면 둥글둥글해져요.
이거 궁금해요. 진짜 실제 성격은 어떨지.
예.
음, 비키 언니가 이제 시집을 갔으니까 집안 살림하는 거 이런 거 보면 집에 걸레하고 수건하고 구분이 없어요.
음.
네?
어? 어? 무슨 말이야? 걸레랑
그러니까 걸레, 그러니까
그만큼 수건도 걸레처럼 이렇게
아니, 맞는 얘기죠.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집안의 그 바닥 닦는 걸레가 수건보다 더 깨끗한 집은 처음 봤어요.
청소를 그만큼 많이 하니까.
동생들 풀어놓은 거 아니에요? 자매들 예 형님!
동생들
아, 진짜로 진짜로 너무 깔끔하시고,
걔네가 일주일에 두 번씩 와.
각자 걸레가 다 하나씩 있고.
걔네가 일주일에 두 번씩 와.
음,
하루에 두 번씩 오는 매주 두 번씩.
아, 일주일에 두 번.
아, 그러면은 뭐 좋아해요?
그러니까
비키 씨는?
전 독서 취미고요.
음, 어, 진짜.
왜 웃으세요? 아, 정말로.
뭐 막, 뭐.
싸움의 기술 뭐 이런 거. 한 방에 제압한다 이런 거.
아니 그 지금 아까 민경 씨가 잠깐 그 얘기 하셨잖아요. 옛날에는 아, 이런 이제 잘못된 소, 어, 소문과 오해들이 자꾸 좀 우리를 오해하게 만들었다라고 그러셨잖아요.
아니, 그 얘기가 자, 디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예.
너무 많죠.
해보는 거야. 그래.
그 당시에 이게 이제 그 상당히 지니 왕따설 그 당시 있었어요.
아, 지니 왕따설.
그리고 이거 저 걸그룹 폭행설.
아,
이게 사실 걸그룹에 이런 소문이
물 마신다, 물 마신다, 물 마신다. 지금 목, 목 탄다, 목 탄다.
예, 그죠? 이게 벌써 십몇 년이 지났는데도 상당히 충격적이에요.
어, 지금, 지금 누나들이 목 마르셔, 지금 갑자기.
아, 근데 그
아니, 입술이 바짝바짝 말라가지고.
죄송합니다 형님!
빨리 따드려.
어, 근데 그 지니 씨 왕따설은 이 모임 자체가 서로 이렇게 친목에서 모여진 게 아니잖아요.
예. 아.
서로 이렇게 견제하고 약간 시기 질투하고 좀 그런 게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지니 동생이니까 예, 좀 이렇게 셋 모이면 둘은 친하고 하나는 약간 떨어지잖아요.
음.
예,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럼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제가 어리고 예뻐서 왕따 당했다고 생각해요.
아, 얘는 항상 그래요.
웃어야 되는 거야. <laughs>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어.
네, 저희가 그런 약간의 왕따 그런 거는 있었는데 그냥 지금은 서로 너무 잘 좋게 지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예.
이 얘기를 웃으면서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상처가 치료됐다는 뜻이에요.
예. 아, 아, 참 다행입니다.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예, 다행이에요.
예.
이거 근데 이제 이제 하나 더 이게 무서운데요. 이제는
이 뒤에 게도 뒤에 게 그래요.
거, 걸그룹 폭행설이 있거든요. 이게.
아니, 이건 정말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건 아닙니까?
아, 이건 아니다.
전혀 없어요.
아, 이건 아니에요.
사실 그건 있었어요. 사실 인사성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리허설을 하고 내려왔는데 왜, 왜? 아, 이렇게 눈을 마주쳤는데 아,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어, 지금도 인사를 해요.
네.
<laughs> 지금 아까 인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 당시에 이제, 이제 뭐 그룹이 있었는데 눈이 마주쳤는데 이제 인사를 안 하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럴 때마다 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그렇게.
그런 톤으로 하셨으면은 이런 소문이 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예.
이거 너무 따뜻한데요?
아니, 그렇게 이제 몇 번 얘기를 했더니 이제 매니저분들도 아, 디바한테는 가서 인사를 해야 되는구나.
아.
아, 이랬다.
근데 그런 흉흉한 얘기만 있었던 게 아니고요.
네.
그 강간범을 때려잡으셨다는.
예?
아니 진짜 이것도 예.
뭐라고요?
아, 지금 박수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진짜 예. 맞아요. 디바가 또 그거 강간범을 때려잡았어요.
강간범을 때려잡았다고요?
예.
아, 그것도 이제 앞집에 어떤 아가씨가 혼자 살았는데 밤새도록 남자랑 싸우는 거예요. 아침에 갑자기 잠잠해지더니 또 막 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문을 쓱 열었더니 허, 여자분이 그런 상황인 거예요.
어머.
위험한 상황이었고.
네, 근데 정말 배는 게 없었어요, 그때는. 왜냐면 내가 이 사람을 안 구하면 이 사람은 정말 잘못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랬더니 이 남자분이 갑자기 막 옷을 들고서는 막 도망을 가시는 거예요.
야. 음.
야, 서! 막 그 남자분 막 도망가고. 그랬는데 마침 저쪽에서 경찰차가 이제 순찰을 하고 있는 게 보이길래 저기요, 잡아요, 쟤, 쟤!
아.
막 그랬더니 이제 그때 경찰분이 오셔갖고 잡았어요.
그걸 잡았구나. 아, 아유.
아, 너무 싫다.
야, 이건 잡아야 됩니다. 예, 이거 진짜.
근데 남자분들도 쉽게 못 하거든요.
아.
그저 멋있어요. <laughs> 계속 그냥 입 벌리면서 쳐다보는 거 있었거든요. 근데 예전에 어렸을 때 그 생각이 나요.
음.
그 뭐지? 스포츠카 타고 이렇게 뮤직비디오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시던 게 기억이 나가지고.
어.
저희 팔 집 앨범.
음.
네, 네, 여덟 장의 앨범을.
그러니까 곡들이 많아요.
네,
그거 한번
맞아요,
네.
쭉 이럴 기회에 한번 좀 들어봐야죠.
많아요. 한번 좀 세 분에게 좀 오랜만에 좀 부탁을 좀 드려봐도 될까요?
네.
이 겨울의 깊은 밤 슬픈 밤 그대 없는 외로운 밤 지켜 나를 지켜주던 그대 없는 이 밤 밤에 눈이 내려 하얀 세상 돼버린 밤 내 맘 슬픈 상처 굳어버린 맘 난 그때 떠난 그댈 느껴 잊지 못해 난 슬피 울어 흰 눈이 내려 눈물 씻겨 얼굴에 눈이 내려 I'm about you looking at me.
I'm crying every night. 그래도 아름다운 그대와 사랑이 영원할 것만 같던 그대와 사랑이 얼마나 기다리며 내게로 올런지.
아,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아, 이거 맞아 맞아. 아, 이거 맞아요.
I want you back to me. 괜찮아, 그래도 나는 괜찮아. 그대 있어주던 그때만큼은 아름다웠어. 괜찮아, 기억나? 김이 모락나는 연탄을 굴려 눈살 만들어 멋있게 나는 그들을 이쁘게 그린 나를. 눈이 녹아 우는 건지 떠난 그대가 안타까워 슬피 우는 건지 우리 하늘 바라보며 계속 누워있었어. 잘 있니 honey? 그곳에서 아프지 마, 두 번 잊지 마.
I want you, want you. 처음에서 마지막까지 나 사랑했어. I want you, want you.
커플 아름다운 커플 더 영원해야 했어.
I want you, want you.
네가 원했던 만큼 난 다 주지 못했어.
I want you, want you.
커플 아름다운 커플 더 영원해야 했어. 더 영원해야.
와! 이게 뭐더라? 아, 이게 왜 불러야?
자, 다 같이 불러주세요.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두 팔을 벌려 나를 꼭 안아줘. 다가오지 마. 그댈 수 없어. 날 내버려둬. 다시 생각해. 그 누구도 날 진정 사랑해준 사람 없어. 꿈이 없어. 손을 잡아봐. 날 잡은 건 너의 실수야. 나보다 더 좋은 여자 얼마든지 있는데.
한 번 더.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순간이 아닌 영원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원해. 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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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팔을 벌려 나를 꼭 안아줘.
아! 아우, 기가 막힌다. 아, 기가 막혀.
딱 좋아하는 노래다.
아, 너무 좋아하는 노래예요.
좋으면서 아닌 척 말고 순진한 척하지 좀 말고 내게로 와 아니면
아, 이 노래 잊고 이 노래 입고 있었어. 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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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이야.
많은 사람들 틈에 몰래 훔쳐봐.
야!
나를 지켜봐. 망설이지 마. 한 번만 줘. 네 마음을 줘. 긴 말 필요 없겠지. 천국으로 와, 나에게로 와. Honey baby love tonight. 내 눈에
와! 아! 야, 너무 멋있어! 멋있어! 아, 멋있어! 와! 디바! 예!
멋있다.
와!
와, 진짜 멋있어요. 너무 멋있다.
와, 지금 박수가 계속.
와, 멋있어, 멋있어. 어쩜 이렇게 멋있어.
와, 멋있어.
마이크 짚고 같아요.
그죠?
어, 진짜.
마이크 짚고 뒤에 댄서분들이랑 막 농담 막.
아, 진짜 베테랑이라는 게.
아니, 지금 사실 이번 주에 콘서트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근데 이 세 명이 합이 약간 틀렸잖아요.
네.
딱 보시더니 괜찮아, 괜찮아.
싹 웃는데 그게 막
마이크 줄 때 봤어, 마이크? 와, 여유 있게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아.
그리고 바로 송! 와.
떨어뜨렸어, 마이크?
떨어졌어요. 아니요.
십 년 만에 노래를 불러요.
아, 이게 다 기억이 나세요, 근데?
그러니까 몸이 기억을 하더라고요.
네, 안 번씩 갔는데.
어떠셨어요? 살짝 그 오랜만에 이 무대를 좀 보셨는데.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아, 연예인이다. 네, 이러면서.
아, 진짜요?
그리고 사실 저희가 오자마자 절대 이제 나오시는 분들은 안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샵에서 아침에 저희 옆자리에 민경 언니가 계신 거예요.
아, 그래요?
쓰리스토, 쓰리스토.
네네네.
그래서 어, 오랜만에 어디 활동하시나 보다, 혼자 어디 촬영 가시나 보다. 전혀 근데 디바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어요.
오.
같은 분한테 헤어 메이크업을 지금 아침에 하고 왔어요.
아.
드라이가 비슷하네.
네.
가마가 좀 비슷하지 않아요?
어, 이 톤 하나하나가 예, 오해 살만하네요. 트라이가 비슷하네. 아유, 힘들겠다.
디바가 그렇게 활동을 하다가 사라졌단 말이에요.
네.
왜 그렇게 된 거예요?
음, 계약이 끝났어요. 네.
아, 그래요?
어, 네.
명료하다.
저희는 그냥 깔끔하게 계약이 끝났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계약이 끝났고, 예, 본인들이 스스로 하고 싶은 것들을 하, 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다들 하고 있었더라고요.
네.
음, 또 다른 분들은 또 좀 아쉽지 않았을까요?
그래, 마음속으로 서운하거나.
민경 씨나 혹시.
저는 사실 너무 쉬고 싶었어요. 왜냐면 <laughs> 이제
언니가, 언니가 너무
아, 지금
사실
힘들고.
어, 좀 드라마인 줄 알았어요. 사실 전 너무 쉬고 싶었어요.
잘.
아니
<laughs> 어, 지금 연극의 한 장면인 줄 알았네, 지금.
사실 조금 힘들긴 했어요. 너무 어린 나이에 저도 일을 시작한 거라. 그래서 좀 쉬고 싶었고 연기자로 활동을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저는 제 갈 길을 갔죠.
저희가 아마 걸그룹 중에서는 아마 최장수 걸그룹일 거예요.
아,
저희가 거의 한 십일 년 정도, 십이 년 정도 활동을 했기 때문에 앨범 수도 많고
앨범 수도 많고.
세 층까지 나왔어요.
아마 그 시점이 아마 저희한테 굉장히 조금 이렇게 터닝 포인트가 돼야 되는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름답게 그냥 우정의 미를 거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끝나고 이천칠 년도에 뉴욕으로 이제 유학을 가서 디자이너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돌아왔죠.
그 민경 씨는 어떻게 지냈어요?
어, 저는 뭐 간간히 뮤지컬 활동하고요. 지금은 육아에 전념해서 육아 활동하고 있죠.
저 아이가?
이십삼 개월이요.
아,
어, 예쁘겠다.
예쁘게
우리 또 비키 씨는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저는 어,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아,
네네. 원래 조금 더 일찍 슈가맨에서 저희를 불렀는데 저희 아이가 삼월 초에 입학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졸업도 해야, <laughs> 네, 졸업도 해야 되고 입학도 해야 되고 유치원 졸업하고.
그치. 할 일이 많아.
네네.
그때 바빠.
어우, 너무 많아.
어.
막
아, 자, 지금 이제 점점 말씀하시는데, 어, 우리 이웃에 아주,
바빠.
너무 많고 학부모 모임도 많고.
예. 많죠.
네.
할 게 많아요.
학기 초에 얼마나 일이 많아요. 어.
그래서 이제 오늘 나오게 된 거고요.
잘 됐다.
네.